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옥내 소화전 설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옥내 소화전 설비를 우리가 하는데 여기에서의 가압송수 장치라든가 모든 기초적인 사항이 여기에 다 지금 녹아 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개통도서부터 시작해갖고 우리가 가압송수 장치의 주변 배관도, 그 다음에 작동, 이런 게 스프링클러 설비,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설비, 물분무, 그 다음에 포소화 설비의 가압송수 장치까지 전부 다가 요거로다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더 상세하게 저희들이 공부를 하고 그 분야를 다 적용을 시키셔갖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를 보겠습니다. 자, 옥내 소화전 설비는 말씀드린 대로 건축물의 화재를 진화하도록 고정 설비예요. 그 다음에 소방 대상물 자체 요원에 의해서 초기 소화를 위해서 초기 소화를 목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설비다라는 얘기죠. 자, 소방의 옥내 소화전의 설치 대상물은 가스시설 및 지하구를 제외한 다음에 해당하는 것 해갖고 연면적 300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지하층, 무창층 또는 층수가 4층 이상의 것 중 바닥면적이 600제곱미터 이상인 층이 있는 것은 전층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하가중 터널로서 길이가 1000m 이상인 터널, 그 다음에는 근린생활시설, 노유자시설 등 해갖고 복합건축물로서 연면적 1500제곱미터이거나 지하층, 무창층 또는 층수가 4층 이상인 층 중 바닥면적이 300제곱미터 이상인 층이 있는 것은 전층 해갖고 옥내 소화전 설비의 설치 대상물에 대해서 지금 여기 돼 있죠. 자, 요걸 읽어보시고요. 용어 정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가수조. 고가수조는 구조물 또는 지형지물 등에 설치하여 자연 낙차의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 우리가 많이 그려봤죠, 그죠? 그 다음에 압력수조. 소화 용수와 공기를 채우고 일정 압력 이상으로 가압하여 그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 충압펌프. 배관 내 압력 손실에 따른 주펌프의 빈번한 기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충압 역할을 하는 펌프. 자, 진공계, 연성계, 체절운전에 대해서 볼까요? 진공계는 대기압 이하의 압력을 측정하는 계측기예요.
예, 압력계의 계통인데 대기압 이하의 그 압력을 측정한다는 얘기죠. 연성계는 대기압 이상의 압력과 대기압 이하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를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체절운전은 펌프를 우리가 가동을 시키는데 그 유량을 제로로 해서, 유량을 제로로 한다는 것은 토출을 시키지 않고 밸브를 다 잠궈 놓은 상태에서 그 펌프를 펌핑을 해서 그 설계의 그 양정, 설계의 양정에 몇 퍼센트요? 140% 이내가 나오는지 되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이 바로 체절 운전이죠. 그죠? 체절 운전. 펌프의 성능 시험을 목적으로 펌프 토출측의 개폐 밸브를 닫은 상태에서 펌프를 운전하는 것입니다. 자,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입니다. 요거는 아주 중요해요. 조금 아까 저희들이 했던 진공계, 연성계, 체절운전에 대해서 별표 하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는 별표 3개입니다. 자, 요거는 압력 챔버 또는 기동용 압력 스위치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알아주십시오. 압력 챔버, 기동용 압력 스위치. 자, 소화설비의 배관 내에 압력 변동을 감지를 해요. 첫 번째 기능이 압력 변동을 감지를 하고 그 압력 변동의 검지에 의해서 펌프를 기동과 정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두 가지 기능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급수 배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개폐 표시형 밸브가 나와 있죠. 밸브의 개폐 여부를 외부에서 식별이 가능한 밸브입니다. 그 다음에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는 읽어보시고요. 가압수조 읽어보시고요. 자, 네 번째요. 옥내 소화전 설비의 종류를 볼게요.